안녕하세요. 호호걸 민지숙입니다. 오늘은 김수미 스타일 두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포 용지에다 그릴 건데요. 두 장 연결했습니다. 직각으로 선 직각으로 먼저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직각으로 그려서 시작하겠습니다. 아랫선에 먼저 이십칠 센티미터에 체크하시고요. 직각으로 구 센티미터 정도 올라갑니다. 구 센티미터 올라가고요. 이 올라간 선은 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안내선 한번 그려줄 겁니다. 지금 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안내선 그려줬습니다. 일 센티미터 부분이 머리 앞선이에요. 앞에 이마선일 거고요. 이 선에서 요 선에서 사 센티미터 맨 끝선에서 이십육 센티미터 부분 직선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안내선 하나 안쪽으로 다시 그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십육 센티미터고요. 이 지점에서 시작했습니다. 오 센티미터 직선 부분 유지하게끔 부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오 센티미터 나간 부분하고 이 구 센티미터 부분하고 직선으로 안내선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이 직선 수치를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삼십사 점 이 센티미터 나왔어요. 얘를 나누기 네 개로 할 겁니다. 그러면 팔 점 오 오 정도 됩니다. 이 직선을 사 등분해서 나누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시작점이에요. 위까지 올라간 게 이십육 센티미터이듯이 여기도 안내선으로 나눈 선하고 직선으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직선 안내선을 그렸으면 첫 번째는 이십육 점 오, 두 번째도 이십육 점 오, 세 번째는 이십칠 센티미터 체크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 이십육 점 오, 두 번째도 이십육 점 오, 세 번째 이십칠 센티미터 체크해 놨습니다. 이 세 군데 선을 각각 선하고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연결하겠습니다. 이 자 머리 방향만 좀 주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건 기본 패턴은 모두 그린 거예요. 이 선은 이쁘게 연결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 머리 앞선, 머리 앞선이 지금 주황색으로 그려져 있고요. 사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센티미터를 먼저 직각이 되게 직선으로 그려 놓으시고요. 옆으로는 이십칠 센티미터 체크하실 거예요. 이십칠 센티미터 체크하신 다음에 위로 직, 위로는 사 센티미터 올라간 거예요. 사 센티미터 부분 올라갔고요. 이 이십육 센티미터 부분에서 오 센티미터 밖으로 나와서 선을 하나 그려줬고요. 이 선하고 여기 사 센티미터 선하고 직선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등분을 사 등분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두 번째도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세 번째는 이십칠 센티미터를 연결을 해준 거예요. 시작점은 바느질 선, 이 선이 접혀서 올라갈 거거든요. 안내선 연결된 시작점은 여기에요. 이 아래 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얘는 이쪽으로 가서 접힐 거고요. 얘는 시접이에요. 패턴 모두 그린 다음에 확인할 곳이요. 직선이어야 되고요. 여기도 직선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식서 방향은 이쪽이고요. 이렇게 식서 방향입니다. 여기 골선입니다. 방향은 여기가 앞이고요. 여기가 뒤입니다. 이 뒤쪽은 시접 이 센티미터를 포함했습니다. 시접 이 센티미터 포함했고요.
끈이 하나 필요합니다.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고요. 폭은 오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대문 접기 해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접 이 센티미터를 포함했기 때문에 이 끝에 이 센티미터 시접이 포함된 거거든요. 여기가 끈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곳이 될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여기죠. 총 길이는 일, 사, 사, 이십육 더해서 삼십일 센티미터고요. 폭은 이십칠 센티미터 곱하기 이에서 총 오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단했고요. 오버록 했고요. 이 아래에 구 센티미터 되는 부분, 접을 부분에 너무 얇아서 제가 심지 붙였습니다. 저는 지금 육십 수 면을 사용했습니다. 끈 들어갈 자리 시접 이 센티미터랑 앞 이마선 일, 사, 사 스팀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림질 해왔고요. 끈 들어갈 자리 만들고 앞에 접히는 부분 미리 다림질 했습니다. 바느질은 앞쪽부터 먼저 할 건데요. 시접을 접는 쪽 방향으로 붙여주셔야 되고요. 인단 종류가 힘이 있는 사람은 상관없겠지만 힘이 없는 분은 저처럼 안 하실 거면 작은 바이어스 테이프라도 붙이시는 게 훨씬 형태를 잡아주는 데엔 좋을 것 같습니다. 영 점 이 센티미터로 먼저 박아주고요. 끈 넣을 자리 박음질 하겠습니다. 두건 모두 완성했습니다. 두건은 어떻게 장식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호걸 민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